이렇게 소감을 나눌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대학생을 위한 사역을 주로 하는 저에게 직장과 사업에 관한 이야기는 항상 큰 부담만 있고 어디에서부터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는 그런 주제였습니다. 학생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으로 훈련하여 졸업과 함께 떠나보내는 일을 반복해왔지만 실제 그들이 직업, 어, 직장 현장에서 크리스찬으로서 신앙과 모순되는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어떻게 줘야, 줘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버킷하자 강사훈련은 일과 신앙이라는 두 가지 큰 주제를 하나로 통합하여 이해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특히 이번 십육 기 과정에서 다룬 일과 또 돈에 대한 성경적 관점은 단순히 젊은 대학생들을 위한 영적 리더로서만이 아니라 한 사람의 개인으로서 또 사회인으로서 직장인으로서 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전임 사역자인 저에게 일이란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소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명에 따라 자발적으로 헌신한 일이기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쁨으로 감당하고 연봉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열매를 보며 보람을 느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일상의 업무 속에서 부딪히는 부담감, 때로는 피하고 싶은 사역의 영역, 또 그것 때문에 동료 간사들과 경험하는 보이지 않는 갈등이 결국 일반 직장에서 경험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왜 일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는, 어, 일에 대한 버킷 과정은 일에 대한 나의 동기를 새롭게 하는 시간이었고 매우 실질적이고 다양한 사례들과 성경적 관점들을 통해 직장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제자들의 고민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낼 수, 내며 도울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돈이라는 주제 역시 사역자로서 어느 정도 그것에 대해 초연한 듯 태도를 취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수입이 얼마가 됐든 간에 그것에 맞춰 나의 삶의 규모를 조정하고 희생을 당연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이 커가면서 이런 희생이 나 자신만의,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자녀들도 함께 감당해야 할 부담이 된다고 느낄 때마다 미안한 마음이 컸습니다. 학생들에게도 믿음으로 살고 돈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고 가르쳤지만 결국 실제로 졸업 후 삶에서 그들의 삶에 지대, 어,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돈이라는 사실을 종종 접하고, 어, 돈이라는 사실을, 어, 종종 접하는 그들의 직장 생활의 이야기에서 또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는 결혼 생활의 이야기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버킷하자 돈 시리즈를 통해 나 자신뿐만 아니라 학생들과 졸업한 직장인 그리고 취준생에게도 돈에 관련한 자연스러운 대화의 장이 마련할, 아, 마련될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이 뿌듯합니다.
일터가 치열한 삶의 현장인 동시에 영적 전쟁터이자 선교의 현장이기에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반드시 승리해야 하고 결코 내줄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임을 다시 한번 더 깊이 깨닫게 한 어, 버킷하자 facilitator 과정에 감사드립니다.